말씀 속을 걷다 성경통독 기도회 57일차 오늘의 통독은 뒤를 돌아보며 앞을 내다보는 쉬어가는 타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은 히브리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종된 지도자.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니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뒤를 돌아보며 첫째, 창세기의 요셉처럼 여호수아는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예표합니다. 사실 이 두 사람은 똑같이 예수아라는 히브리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여호수아는 모세가 매우 신임하는 심복이었으며 모세를 뒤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책임을 맡은 바 최선을 다하였고 또한 성공적으로 잘 행하였으며 하나님께도 깊은 신뢰를 받았습니다. 셋째, 그러나 단지 지도자의 원칙들을 충실히 지켜나간 한 현명한 인간만의 업적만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의 성공에는 하나님께 대한 깊고 변함없는 신뢰에 그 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27장 18절에 보면 여호수아를 그는 신에 감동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안에 있었던 자였던 것이죠. 이는 자기 지파를 대표하여 가나안을 정찰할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한 사람으로 뽑혔을 때부터 나타났습니다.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반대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지시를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모세가 시작한 사역, 즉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일을 완수한 하나님이 선택하신 종이요 지도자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여호수아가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를 바라보며 첫째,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육체의 안식을 누리게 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믿을 때에 구원의 평화로운 안식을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각 그분의 안식, 또한 그들에게 가나안을 통하여 실제로 보여주셨던 안식에 들어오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둘째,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주신 이 영원한 안식을 간구하며 또 그 안식에 동참하며 그 안식에 감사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앞을 내다보며 앞서 보았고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여호수아의 많은 모습들을 통해 내가 이러한 모습을 나타내야 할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그가 보여주었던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모습, 하나님 안에 완전히 속하려는 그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